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아지 상담소 윤샘입니다. 자, 오늘은요, 혹시 어떤 강아지를 고를지 아직 못 정하신 분이 있다면은요, 제가 몇 가지 기준을 한번 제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샵에 가서 혹은 보호소에 가셔서 뭐 눈이 이쁘다고 덜렁 데리고 오시는 분 안 계시겠죠? 강아지의 품종은 정말 다양합니다. 한 500여 가지의 개성이 뚜렷한 다양한 품종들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제시해 드리는 몇 가지 요소들을 참고하여 선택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15년 이상을 함께할 가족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신중한 것은 당연하죠. 먼저 첫 번째로 몸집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살고 계시거나 혹은 단독주택이어도요, 마당이 작거나 없는 경우에는요, 당연히 대형견보다는 소형견이나 중형견이 대체로 적합합니다. 혹시라도 난 그래도 대형견을 꼭 키우고 싶다면은요, 골든 리트리버 같이 성격이 온순하고 활동 수준이 비교적 낮은 그런 품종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털의 종류를 보면은요, 털이 긴 장모종들은요, 일반적으로 털이 엄청나게 빠지며 정기적으로 비용이 많이 드는 미용을 해주며 털 관리를 규칙적으로 해줘야 합니다. 털이 짧은 종류들은요, 털 관리에는 손이 덜 가지만은요, 짧고 단단한 종류의 털들은요, 피부가 약한 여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자극적일 수도 있습니다. 푸들 종류가 털이 덜 빠지며 털 관리에서는 비교적 다루기 용이한 편입니다. 그리고 성격을 살펴보면은요, 제일 중요하겠죠? 대체로 품종에 있는 강아지들은요, 품종별로 공통적인 고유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미 알려진 성격이 있기 때문에 강아지를 키우실 여러분의 생활 방식과 성격에 맞는 혹은 상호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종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대체적인 성격일 뿐이고요. 간혹 품종 고유의 성격이나 특성과는 상관없이 특이한 개성을 가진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상한 아이들은 어디에나 있잖아요. 그렇지 않은가요? 그래서 키우기 전에 품종별 성격을 잘 알아보고 자신과 잘 맞을 만한 아이를 심사숙고해서 고르는 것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여러 품종이 섞인 그러한 아이들의 경우는요, 성격을 가늠하기 힘들기 때문에 만약 가능하다면은요, 일단 임시로 같이 생활을 한동안 해보시고 함께 살지를 결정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신체 활동도 고려의 요소인데요. 여러분이 캠핑이나 공원 산책과 같은 야외 활동을 좋아하고 그 여러분의 취향을 강아지와 함께 하고 싶다면은요, 체구가 좀 있고 운동성이 좋은 품종이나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테리어 같은 종류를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산책할 시간이 적고요, 약한 여자나 아이들 혹은 노인분들과 함께할 강아지를 고르는 거라면은요, 체구가 작고 신체 활동이 떨어지며 집에서 쉬는 것을 선호하는 시츄 같은 토이 브리드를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여러분이 집을 비우는 시간도 고려를 해보셔야 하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강아지를 혼자 집에 두고 나가야만 한다면은요, 또 개를 홀로 두고 집 밖을 나가야 할 일이 많다면은요, 비교적 집에 혼자 있어도 안정적으로 잘 버티는, 주인에 대한 의존도가 떨어지는 품종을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골든 리트리버나 시츄, 블러드하운드, 셔틀랜드 쉽독 등 비교적 다른 품종에 비하여 분리불안이 적은 품종들에 해당됩니다. 반면에 주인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 분리불안을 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보더콜리라든가 테리어 종류, 비글 같은 품종은요, 이런 경우는 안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함께하는 가족들에 대한 고려도 필요한데요.
강아지를 키우기로 결정을 했다면은요, 당연히 모든 가족 구성원의 완전한 동의와 강력한 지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좋아서 여러분만 덜렁 좋다고 키우시면 절대로 안 돼요. 혹시라도 체구가 크거나 공격적인 성향을 나타낼 수 있는 품종은요, 어린 자녀가 있는 집에서는 당연히 적합하지 않습니다. 또한 노인분이 있는 집에서는요, 힘이 좋고 체구가 큰 강아지 역시 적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품종은요, 노인분이나 어린아이가 산책을 시키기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간혹 힘을 못 이겨 넘어져서 다치거나 어린아이의 공격적인 혹은 강아지 입장에서는 이해 못할 돌발적인 행동으로 강아지가 공격적으로 대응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미 키우고 있는 강아지나 고양이가 있다면은요, 이들과의 상성 역시 고려를 해보셔야만 합니다. 고양이를 이미 키우고 있다면은요, 테리어종이나 사냥개 품종은 당연히 적합하지 않으며 영역에 대한 보호 본능이 강한 강아지를 키운다면은요, 합사 과정이 굉장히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비용의 부담 역시 중요한 고려사항 중 하나입니다. 개를 키운다는 것은요, 가족이 늘어난다는 이야기고요, 꾸준하게 비용이 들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는요, 사료 비용부터 각종 용품에 대한 구입 비용들, 또 의료 비용, 미용에 들어가는 비용 등 1년에 수십에서 수백만 원의 비용이 당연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대형견이라면은 이 비용은 훨씬 많이 들어갈 것이고요, 장모종이라면요, 미용에도 꾸준하게 비용이 들어갈 것입니다. 이런 것에 대한 고려 없이 강아지를 들이신다면은요, 상당히 힘들어지시거나 곤란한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예상되는 지출 비용을 뽑아보고요, 신중하게 새 가족을 들이는 것을 고려해 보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강아지를 키운다는 것은요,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 정신적인 교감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더 의미 있고 풍요롭게 해줍니다. 하지만은요, 제가 알려드린 여러 요소를 신중하게 고민하고 자신과 맞는 품종을 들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요, 여러분에게 알맞는 강아지의 품종을 고르는 몇 가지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 윤샘입니다. 감사합니다.